왠지 위화감이 들죠? 이번에 해볼 것은 적들만 불합리한 패턴으로 공격하는 건 이제 싫다. 이런 불만을 가진 분들을 위한 모드 엘든 빈스. 새롭게 익힌 움직임으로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애니메이션 파이트를 박아넣을 수 있는 모드 엘든 콜. 뜸들이지 않고 시작해보겠습니다. New game. 내가 누구냐고? 거시경. 바로 시작. 시야가 좀 먼 느낌이 드네요. 그 외엔 똑같아 보입니다. 에? 기본 공격 모션이 달라졌습니다. 클릭 한 번에 두 번의 공격 모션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오리지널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연합니다. 양손잡기 공격도 숨 쉴 틈 없는 맹공. 앞잡도 모션이 화려해졌습니다. 근데 얘네들 왜 이리 안 죽지? 기존 체력의 거의 세네 배는 되는 것 같은데.
I have thee now.
튜토리얼의 흉조 모르고트의 등장. 아츠 받고 이렇게 패는데 이거밖에 안 달아? 숨도 못 쉴 만큼 패버려! 어이가 없을 정도의 피통이네. 벌써부터 불합리한 튜토리얼은 얼른 마무리하고
I am the you would the night lord unless we and for this.
림벨드로 가서 실전을 경험해보겠습니다. 딱 대라 똥개. 체력이 몇 배 많아진 게 실감나는 사냥 속도. 조금이라도 강하게 때리기 위해 갱도를 가봤습니다. 실제 트롤의 다리만 때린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 이 묵직함. 인간의 힘으로 저런 괴물을 때려봤자 간지럽겠죠. 아츠를 박아도 생채기밖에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약 두 개를 희생해가며 간신히 사냥 성공. 이게 엘밤통을 하는 건지 몬스터헌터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트롤 하나 잡았는데 반나절이 지나다니. 이게 맞나? 가장 만만한 작은 성체를 공략하려 합니다. 우리 거대한 믹서기가 건강하게 돌고 있군요. 왠지 아츠 데미지는 더 잘 들어가는 느낌. 역시 만만한 작은 성체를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
작은 실수입니다. 제가 너무 방심했나 보네요. Free hug를 좋아하는 믹서기라는 걸 깜빡했습니다. 안아줘요는 회... 이건 제 컨트롤 이슈이기도 하지만 공격이 빨라서 중간에 회피를 하는 게 은근히 힘듭니다. 앞으로는 조심해야겠네요. 이도류 대검으로 쉴 틈도 주지 않고 후드려 패기! 체력이 반이 깎였는데도 삼천을 박아야 죽는다니 거의 도가니 기사급입니다. 나머지들도 잘 마무리해주고 일 일차 밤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얘네들이 나왔다는 건 아무래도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습니다. 만나기 싫은 뉴비 절단기 다스베이더. 어찌 보면 참 정직한 패턴을 가지고 있지만 도가니급의 단단함과 어이없는 공격 범위 때문에 패링이 익숙하지 않다면 다들 힘들어하는 다스베이더군. 근데 이 엘든콩에서는 왠지 나쁘지 않은 느낌입니다. 공격 속도가 빨라서인지 제가 익숙해진 건지 무리 없이 다스베이더를 처리해줬습니다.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성체 지하의 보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참 상대하기 껄끄러운 지네가 나왔습니다. 가뜩이나 정신없는 패턴을 가졌는데 체력까지 높아져서 도저히 상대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도망쳐! 정직하고 묵직한 패턴의 황금나무의 화신. 얘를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에선 점프로 피할 수 있었는데 여기선 안 먹히나 봅니다. 죽을 수도 있지 뭐. 그러고 보니 전투기술은 쓴 적이 없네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와! 이런 전투기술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쓰고 다닐걸. 이제라도 알았으니 야무지게 써먹어야겠습니다.
이제야 애니메이션 파이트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또 뭘까요? 써보겠습니다. 화려하긴 한데 성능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모르고트 형님 딱 대십시오. 데미지 아주 괜찮네요. 아주 딱 붙어서 써야지만 괜찮네요. 튜토리얼에선 이런 기술 안 맞아봤지? 튜토리얼의 복수다 모르고트! 살짝 안타깝지만 다시 살아나는 순간 모르고트 씨는 옆 동네에 잠든 아비의 품으로 돌아갈 겁니다. 응? 엄마? 아빠 피해서 가출이라도 했나? 왜 이리 필사적이야? 이번엔 무례한으로 갑니다. 왠지 모르게 자꾸 찾게 되는 마성의 안아줘요. 다른 건 다 건너뛰고 모르고트 복수전입니다. 그나저나 무례한 공격 속도가 무지 빨라서 적응이 안 됩니다. 한 번은 괜찮아. 뭔가 좀 쎄한데. 또냐! 이젠 집에 좀 가주라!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혼매가 옆을 보고 있습니다. 집행자는 조금 다르게 진행했습니다. 이 레벨부터 강적 잡아보기. 리게인 붙은 집행자의 아츠가 효율이 좋아서도 있지만 진가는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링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요도의 전투기술은 옆집 부패 누나한테 배워왔는지 아주 화려한 난격을 사용합니다. 나름 빠르게 잡는다고 생각했는데도 반나절이 걸리네요. 그러고 보니 아직 보여드리지 않은 게 있습니다. 엘든 콩만의 시스템 스타일 랭크. 공격하다 보면 옆에 알파벳이 나오는데 V까지 올렸을 때 강공격을 누르면 아츠보다 더 센 거 아니야? 도가니의 호흡 제사형. 뒤질 때까지 쫓아가서 배기! 아인 여왕도 적당히 마무리했습니다. 이번엔 진짜 성체 지하를 공략합니다. 이 일차 밤에는 모르고트가 안 나와서 아쉽긴 하지만 이젠 그냥 삼 일차를 빨리 경험하고 싶어졌습니다. 차라리 트리가드가 나온 걸 다행으로 여겨야겠습니다. V랭크 공격은 무기별로 모션이 다릅니다. 도랑 요도는 다른가 봅니다. 트리가드 컷! 나머지 기병들도 처리해주면 드디어 삼 일차를 경험하러 갑니다. 패턴은 같겠지만 체력이 몇 배는 늘어난 만큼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공략해보죠. 다시 보니까 리게인은 아츠 썼을 땐 소용없었네요. 회피가 구르기가 아니다 보니 참 적응 안 되네요. 제가 이래서 은둔자를 못하는 겁니다.
도가니의 포효가 레이저로 바뀌었습니다. 성능 좋은데? 처음부터 이걸 쓸 걸 그랬나? 다시 머리를 합칠 때까지 튀어야겠습니다. 아, 엘든콩은 제겐 아직 이른 것 같습니다. 흥!